오월의 편지 이해인. 해 아래 눈부신 오리 나무들처럼 오늘도 키가 크고 마음이 크는 푸른 아이들아, 이름을 부르는 순간부터 우리 마음밭에 희망의 씨를 뿌리며 환히 웃어주는 내일이 푸른 시인들아, 너희가 기쁠 땐 우리도 기쁘고 너희가 슬플 땐 우리도 슬프단다. 너희가 꿈을 꿀 땐 우리도 꿈을 꾸고 너희가 방황할 땐 우리도 길을 잃는단다. 가끔은 세상이 원망스럽고 어른들이 미울 때라도 너희는 결코 어둠 속으로 자신을 내던지지 말고 밝고 지혜롭고 꿋꿋하게 일어서다오. 어리지만 든든한 우리 길잡이가 되어다오. 한 번뿐인 삶, 한 번뿐인 젊음을 열심히 뛰자. 아직 조금 시간 있는 동안 우리는 서로의 마음에 하늘빛 창을 달자. 너희를 사랑하는 우리 마음에도 더 깊게, 더 푸르게 오리 풀물이 드는 거 너희는 알고 있니? 정말 사랑해.